그래, 사이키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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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못 와, 못 오게 막어. 표류. 아, 태사는 한 방일 텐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후겜TV 훈입니다. 자, 오늘 냥코대전쟁 풍운냥코탑, 아, 이제 많이 30층 넘어서 많이 하고 있는데 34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4층은 보니까 에어리언 사이클론하고 우두룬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또 제가 에어리언 또 강하지 않습니까? 에어리언에. 그래서 제가 준비한 덱은 요렇게 제 에어리언 덱이 있습니다. 에어리언에 최적화된 덱, 요 덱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 글쎄요, 또 도령은 한번 쓰고 갈게요. 도령은 쓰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Go go! 한 번에 깰 것 같아요 진짜. 아, 에어리언은 강하니까 제가. 어우, 넘넘넘 오랜만이다. 냥코탑에서 오랜만이야. 우두룬이 먼저 나오네? 잠깐만. 얘 너무 빨리 오는 거 아니야? 아, 이러면 좀 곤란한데? 어허. 자, 아키라 나가고 한번 버텨보자. 아, 우두룬이 빨리 나오는구나. 전 사이클론이 먼저 나올 줄 알았는데. 사이클론 나왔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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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자, 우두룬 또 엄청 세겠죠 지금? 체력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아, 디테일 뽑을 걸 그랬다. 와, 디테일. 아, 디테일 뽑았어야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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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레이저. 오케이. 우두는 생각보다 벌써 뒤로 한번 갔어요 여러분. 저 아키라가 또 제가 본능을 해방을 시켜놔서 에어리언 멈춥니다 여러분. 와하하하하. 에어리언 멈추지. 멈추는 기능을 해방을 시켜놨어요. 멈춰라! 근데 자주 멈추진 않나 본데. 뭐야? 뭐야? 뭐 어쩌다 멈추나? 야, 어쩌다 멈추면 안 되지. 표류, 표류, 표류. 야, 이거 봐라. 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아키라, 오, 이거 봐라. 아, 너무 쉽게 봤나? <laughs> 와, 너무 쉽게 봤나 보다. 와. 야. 아, 역시 사이클론이 같이 밀고 들어오니까.
자, 레이저, 레이저. 한번 버텨보자. 그렇지. 메라란. 불꽃 슛! 그래, 좋아. 자, 표류 좀 나오고. 또 여기서 대역전극 한번 가보자. 역전극. 대역전극 한번 가보자. 대역전극. 자, 자. 오, 좋아, 메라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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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표류 나오고, 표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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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류. 자, 또 불꽃 한번 보여줘. 불꽃! 보여주는데. 아, 이게, 자, 큰일 났다. 그래, 일단, 아, 표류를 초반에 많이, 아, 처음에 디테일을 뽑았었어요, 여러분. 아, 너무 쉽게 봤다. 너무 쉽게 봤네요, 여러분. 제가 보니까 좀 바꿔갖고 할게요. 아키라가 굳이 필요가 없어요. 자, 아수라는 쓰지도 못했어. 제 아수라 대신에 어차피 돈 모으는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초데미지 한번 데리고 갈게요. 테사란 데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 멀리서 초데미지로. 아니야, 아, 초데미지 그렇게 필요 없나? 일단 데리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좀 area를 좀, 표류를 좀 잘 멈춰줘야 되는데. 아, 표류가 아니라 표류가, 그쵸, 표류가 잘 멈춰줘야죠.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아, 잠깐. 조이풀을 데리고 와야 돼. 아키라 빼고 조이풀. 그렇지, 조이풀. 떠있는 쪽 좀 밀어주니까 얘가 이 친구를 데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처음에. 요렇게. 좋아. 이번엔 자, 스나이퍼도 쓰고 도령도 쓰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34층 고고. 자, 와. 그래, 일단 와. 처음에 오면 디테일을 제일 먼저, 표류는 계속 뽑아. 아, 지금 우두룬이 있어서, 아, 표류 괜히 뽑았나? 아, 그냥 희생양 되겠는데? 아, 그렇겠다. 자, 테사란. 디테 뽑을 걸 그랬나요? 아니야. 테사란이 그냥 원거리니까. 우두루는 또 초반에 나왔다, 나왔다. 사이클론 나왔다. 사이클론 나왔어. 사이클론 나왔어. 자, 테사란 때려, 때려, 때려. 어? 그래, 아, 역시 좋아. 자, 이제 표류를 계속 뽑아줘요. 표류.
자, 태사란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누가 맞은 거니? 자, 레이저. 야, 이게 태사란 이거 사이클론 한 방 맞으면 끝날 텐데. 그래, 표류 좋아. 표류 너 믿는다. 자, 사이키 못 오게 막고. 그래, 사이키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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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못 와, 못 오게 막어. 표류. 아, 태사란 한 방일 텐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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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사이키들 빨리 막어. 야, 태사란만 보호해라. 태사란 보호해라. 태사란. 자, 태사란. 와, 이거 아슬아슬합니다. 아슬아슬해. 야, 뭐야. 야, 이거 맞았다, 맞았다. 아, 맞겠다. 아, 맞았다. 아, 한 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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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메라란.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오케이. 좋아. 표류. 지금 불꽃 좋아. 자, 레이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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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우두룬이 저기서 자꾸, 와, 제가 또 저걸 쏘는구나, 자꾸. 일단, 아, 디테를 뽑아, 아, 또 디테 처음에 안 뽑은 걸 또 후회하네요. 디테 뽑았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느낌이 살짝. 자, 메라란. 초데미지잖아, 너. 너 초데미지잖아. 그래, 그래, 괜찮아, 괜찮아. 지금까지 아직 뭐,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지금 일단은. 일단 사이키들이 그래도 못 오게 좀씩 저지시켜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자, 레이저, 레이저. 디테! 아, 디테 나왔다. 아, 표류도 나왔고요. 자, 디테 초데미지. 초데미지 빨리 쏴! 오케이, 뒤로 갔고. 자, 디테 초데미지. 야, 딱 나오니까 이제 메라난이 죽었네. 자, 자, 디테야, 디테야. 자, 한번 쏘자. 디테 한번 쏘자, 쏘자, 쏘자. 너무 가까이 오면 너 못 쏘잖아. 와, 이거 안 맞겠다. 와, 맞을래나? 야, 이거 안 맞은 것 같아. 자, 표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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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어우, 디테 거기서 쏴. 그거리 딱 맞아. 그래, 멈춰있고. 쏴, 빨리.
자자자자, 빨리빨리. 아, 디테가 이 공격 속도만 좀 빠르면 정말 좋을 텐데, 여러분. 자, 레이저. 와, 만만치 않다. 와, 되게 쉬울 거야 생각. 저 면허 또 나왔어. 오케이, 좋아. 자, 불꽃 보여줘. 불꽃, 불꽃, 불꽃. 그래, 좋아. 오케이, 끝. 야, 깼다. 와. 자, 뭐 우두루는 뭐. 그렇지. 와, 이번, 자. 어우, 밀려서 간신히 깼습니다, 여러분. 밀려서 끝나는 줄 알았는데. 자, 우두룬, 체력 진짜 많이 채워서 나왔는데? 와, 안 끝났어. 와. 자, 레이저. 사이클론이 또 나오진 않겠죠? 아, 또 나오면 안 돼. 야, 안 끝나. 와. 체력 완전 채워나왔나 보다, 와. 자, 자, 끝내자, 끝내. 자, 끝내자, 빨리. 와, 안 끝났어. 와. 뭐야, 이거 디테가 성부로 끝내나요, 또? 자, 마무리하자, 디테야. 야, 이거 진짜 세다. 체력 장난 아닙니다, 지금. 엄청 맞았을 텐데, 지금까지. 와. 야. 야, 끝까지 그냥 뭐, 야. 이게 성부로 끝나겠는데요? 끝났네. 와. 아, 태사라 나와서 초데미지로 한번 딱 때려주려고 그랬는데.
자, 이렇게 또 34층이 끝나갑니다, 여러분. 오케이, 클리어. 좋아. 자, 이렇게 해서 풍운냥코탑 34층을 해봤습니다. 다음엔 35층을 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4층이 에어리언 사이클론 나오고 우두룬 나와서 되게 쉬울 줄 알았는데, 야, 생각보다 고전했습니다. 야. 자, 후겜TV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